<laughs> 재밌겠다. 어? <laughs>
오.
나 사람이랑 싸우는 게 무서워.
사람이라고 생각 안 하는데요.
나 왜?
오.
무서워.
뭐야 얘.
야, 나, 어머, 살려주세요. 개피, 살려주세요, 개피.
하나네.
와라, 와봐라, 와봐라. 어머! 어머, 뒤졌어.
왜요, 때리세요?
<laughs> 야, 얘 죽여! <laughs> 우와, 탈로나 화이팅. 우와, 리신나 화이팅. <laughs> 베이나 화이팅. <laughs>
아, 정글 차이, 정글 차이.
아, 사람 살려주세요. 사람 살려주세요. <laughs> 우리 정글 뭐하냐. <laughs> 이거 한번 외쳐줘야 함.
네네, 잘했어요.
시간이 얼마나 <laughs> 걸리든지. <laughs> 아싸. 아, 까비. <laughs> 돈이 안 나와요. 저거 뭐야? 마법이 날 부른다. <laughs> 난 롤 캐릭터가 너무 귀여워.
오.
인간미, 인간미.
결정 이. 오.
<laughs> 정신 집중.
아니, 뭘, 해주세요.
살려주세요. 야! 살려줘야 돼! 야, 내
<coughs>
<laughs> 우리 진 건가요?
어허, 연습을 하면 안 되겠는데. 앞에 연습할라 했는데.
지금 <clears throat> 연습 중이셨어요?
1게임이니까 그냥 했는데.
아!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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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요? 우리 땅 다 따먹혀요. 이럴 수가. 서폿으로서 매우 불쾌하다.
끈다 해도 못 이기거든요.
끌어도 우리가 약해요?
네. 저런 거 끌어도 되는데. 그래? 오!
잡아! 설마 이것을? 놓치지 않았네?
아!
<laughs> 다행이다. 다음에 뭐 다음에 뭐 찍어야 되지? 항복해야 됩니까? 졌나요?
항복하는 게 맞긴 한데.
10kill? <laughs> 진 것 같아. <laughs> 뭐 찍어야 돼? 뭐 찍어야 돼?
뭘요?
집중할게요. 나 왜 찬성 안 눌러? 헐, 내가 쓸 거를 예측해서 저렇게 피하는 것 봐. 와. 5, 6, 7, 9, 9. 오케이. 쟤네 왜 안 밀어?
못 미는 거예요?
그럴 리가 있나?
왜 안 오냐? 빨리 와야지. 너무, 너무 깝친.
마우스 지금.
헉! 저 사람 challenger. 저 사람 challenger 건가 봐. 주변 아군에게 피해를 흡수. 아, 이거 아닌데? 방금 뭐 산 거임?
오, 너무 온데? 나 죽었다.
와, 뭐야. 랄랄랄랄랄랄랄랄 살려줘, 사람 살려. 야! 마법이 날 부른다. 어?
아, 왜 이리
와, 데미지. 공격력 몇이지?
공격력을 왜 봐요? <laughs> 이런 데서 좀 낚시 같은 거, 와드 같은데 해가지고.
280. 와, 쟤네가 원딜 죽여버려요. 너무 무섭다. 가르쳐준다고 해주면서 아무것도 안 가르쳐줘.
아쉽다. 뭐 물어봐야죠. 한번.
물어봐셨는데. 졌다. 플레는 아니신 것 같은데. <laughs>
원래 원딜 잘 안 해요.
뭐라고요?
원딜 잘 안 한다고요, 원딜.
근데 왜 원딜을...
이 게임이잖아요.